미래목회포럼이 대선과 기독교를 주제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토론회는 더불어민주당 김회재, 김진표 의원과 황교안 전 국무총리, 국민혁명당 대선 후보 고영일 변호사가 참석한 가운데 유튜브 생중계로 열렸습니다. 패널들은 차별금지법과 종교지원 형평성, 코로나십구 방역과 교회, 선거법 등에 대해 각각 발제하고 반론을 진행했습니다. 미래목회포럼 이상대 대표는 기독교인들이 이번 대선에 관한 자신들의 입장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선이 축복을 부르는 선거, 행복을 더하는 선거, 민주주의 꽃을 더 피우는 선거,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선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토론회는 미래목회포럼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